너희에게 전하는 소식은 이것이니 곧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는 어둠이 조금도 없으시다는 것이니라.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고 심지어 하나님 우리 안에 있다면서 어둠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아니함이 이거니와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할렐루야. 이겁니다. 이게 신앙생활하는 사람입니다. 이렇게 사는 사람들 보면 불신자들도 두 손 들게 돼 있어요. 무릎 꿇고 인정하게 돼 있어요. 그런데 더 어두워. <laughs> 사기쳤다 하면 이상하게 막 교회 장로고 권사고 막 집사고 목사들이 나가서 막 더 이상한 성범죄를 저지르니까 이 말도 안 되는 시대가 온 겁니다. 하나님은 빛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고 예배를 드리고 말씀 따라가게 되면 하나님의 빛이 우리에게 드러나서 내가 막 비추어야지 나가라 빛 이렇게 안 해도 이 영적인 영향력들이 흘러가게 되어 있어요. 안 그래도 금요일 날 제가 막내딸 이야기를 하면서 얘가 갑자기 안 그랬는데 이번 석 달 동안 맨날 아빠가 너무 좋아서 얘가 막 엠 이러면서 붙고 막 엄마 이제 더 이상 붙지 말라고 엄마는 많이 아빠 옆에 붙어 있었으니까 내가 있어야 된다고 잠잘 때도 맨날 내 옆에 붙어가지고 그렇게 잤어요, 석 달을. 그 이야기를 했는데 우리 김윤옥 권사님, 목사님 막내딸 이야기할 때 목사님 얼굴이 내가 지금까지 목사님 얼굴을 본 중에 얼굴이 제일 막 기뻐서 환하더래요. 이게 뭔가 얼굴에서 광채가 나간 거예요. 그 빛이 있다니까. 할렐루야. <laughs> 너무 좋아하는 걸 딱 먹거나 너무 좋아하는 선물을 받으면 얼굴에 확 빛이 나가는 게 있어요. 근데 막 분 발라가지고 막 파운데이션 바르고 물광 내고 막 뭐 칙칙칙 뿌려가지고 번쩍번쩍한 거는 뭐야 저 얼굴에 개기름이 흐르나 이러면서 이상하다니까요. 다시 옆 사람 한번 보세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아는 자에게 나오는 얼굴 빛인지 완전히 썩어 문드러져 가지고 흑암 운동 공허로 쩔어 있는지 한번 다시 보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처음부터 어두움에 살려고 해도 살 수 없는 존재라니까요. 왜 여러분들이 허무한지 아세요? 왜 답답한지 아세요? 어두움에 계속 있기 때문에 그래요. 계속 컴퓨터 앞에 있으니까 그렇다니까. 계속 게임에 빠져 있으니까 그래요. 우리는 거기 있을 사람이 아니요. 옛날에 제가 뭐 사역하러 많이 다니다 보니까요, 보는 게 없었는데 뿌리 깊은 나무 옛날에 좀 유행했거든요. 근데 이거 딱 보는데 한 번 딱 뭐 동기 목사가 이거 봐, 야 이거는 역사적으로 너무 중요한 거야. 근데 역사적으로 중요하다는 말에 넘어가 딱 하나를 봤는데 안 봐야 될 걸 봐버린 거예요.
이놈의 그 PD들하고 드라마 만드는 사람이 얼마나 잘 만드니 결정적일 때 딱 끊어보거든. 아이고 미치겠네. 이거 2화를 봐야 되고 3화를 봐야 되고 그러다 보니까 그 바쁘게 사역하면서도 틈내가 본 거예요. 그러니까 심지어 제가 미국에 가서도 그걸 이제 목욕탕에다가 몸을 담가놓고 의자를 당겨가 아예 컴퓨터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딱 갖다 놓고 떡 틀어놓아가지고 딱 하고 있는데 제 아내가 참다가 참다가 목욕탕 물을 빵 쳐버리면 야! 그러더라고. 그래서 내가 막 목 딱 내놓고 뿌리 깊은 나무 보다가 뿌리고 뭐고 하여튼 완전 죽을 뻔했어요. 땡깡을 치고 깜짝 놀랐다니까요. 한 번도 화를 내는 사람이 아니거든요. 당신 목사인데 왜 이러냐. 봤더니 이게 밤이 맞도록 이걸 보고 있는데 역사적으로 무슨 역사적으로 중요한 게냐고. 그때 제가 제 아내를 통해 어마어마한 천둥벼락 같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이게요, 저는 뭘 하나 시작하면 끝을 봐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뭘 손대지를 않습니다. 뭘 하나 시작하면 끝장을 낼 때까지 가야 되기 때문에 복음으로, 전도로. 그러니까 저는 마태복음 24장 14절의 끝을 보고 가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보배로운 피로 날마다, 즉 예수가 그리스도는 성경의 복음으로 날마다 우리를 성결케 하고 정결케 하고 정화시키고 아침마다 새롭고 새로우니 늘 새롭게 우리를 깨끗게 하신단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에게 빛이 나는 거예요. 옛날 우리 명절 때, 제 어릴 때만 해도 무릎하고 이 팔꿈치 때가 깨가 손에 터가지고 때가 깨가지고 명절 되면 그 때 벗긴다고 워낙 오래 놔뒀다가 벗겨놓으니까 살이 막 찢어지고 피가 나고 그래도 막 긁어냈거든. 그나마 목욕탕 가가지고 이제 본전 뺀다고 그냥 얼굴까지 떼수건으로 박박 문대가지고 막 얼굴이 벌겋게 다 일어났는데 어쨌든 때를 벗기고 나면 얼굴에 광이 나요. 할렐루야. 명절 되면 전부 다 얼굴이 뽀얘. 완전히 우리 얼굴에 덕지덕지 들어붙어 있었던 이 흑암, 혼돈, 공허의 때를 벗겨버려야 된다. 그게 뭐냐? 예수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는 만큼 이거는요, 수세미로 안 문대도 돼요. 그냥 나가 떨어져 버린다니까요. 아멘입니까? 지금 집에 가서 말씀도 한번 다시 듣고 정리하면서 때를 벗겨내야지 하지 말고 지금 아멘으로 받는 순간 떨어져 버립니다. 뭔가 막 신경질 나고 짜증나고 불만이 있고 막 가득했던 게 아멘 아멘 하는데 떨어 나가는 거예요. 물론 이상하게 아멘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좀 이상한 교회 가면 무조건 아멘 아멘 재미삼아 그런 재미가 아니에요. 진짜 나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으면 내 마음속에 참된 평안함들이 바로 회복되게 돼 있어요. 얼마나 우는 사자처럼 두루다니며 우리를 삼키려고 합니까? 빛을 발하기만 하면 끝나버려요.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기도가 시작되는 순간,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사람이 찬양을 하게 되는 순간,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로 알고 믿는 자가 그 말씀을 선포하는 순간 그 자리에 생명의 빛이 발하기 때문에 흑암, 사탄, 마귀, 귀신의 역사가, 혼돈의 사탄, 마귀, 귀신의 역사가, 공허의 사탄, 마귀, 귀신의 역사가 꺾여지게 되어 있습니다. 절대로 흑암, 혼돈, 공허는 빛을 이길 수가 없어요. 빛이 단 한 번도 져본 적이 없습니다. 어떻게 빛이 어두움에 지게 됩니까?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의 생명의 빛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흑암, 혼돈, 공허의 어두움을, 추악하고 더러움을 꺾어버리고 멸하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단 마귀 귀신은 예수님이 그리스도라는 비밀이 날마다 드러날 때마다, 선명하게 드러날 때마다, 확신 있게 믿어질 때마다 박살나고 떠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성경을 가지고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밝히 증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말고, 어떤 면에서는 그리스도의 영광의 복음의 광채가 혼미케 전달되지 못하도록 만들어라. 그러니까 빛이 비추어지지 못하도록 혼미하게 만드는 역사들이 있다. 오늘 이 시간에 그 역사들이 다 무너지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시편 56편 13절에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생명의 빛에 다니도록 만드신다 그랬습니다. 시편 119편 105절에 주의 말씀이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다. 결국은 이 생명의 빛은, 영원한 생명의 빛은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시편 139편 11절에 내가 혹시 말하기를 흑암이 반드시 나를 덮고 나를 두른 빛은 밤이 되리라 할지라도 주에게서는 흑암이 숨기지 못하며 밤이 낮과 같이 비추이나니 주에게는 흑암과 빛이 같음이니이다. 주님 앞에는 낮과 밤이 일반이라 그랬는데 그럼 있는 어둠 없는 어둠. 하나님이 안 계신 곳이 없는데 그러면 하나님이 안 계시다라는 의미가 뭡니까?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부분이 어두움이에요. 하나님께 맡기지 않고 내 생각, 내 계획, 내 판단, 내 경험이 주인이 되어 있는 상태가 어두움이고 혼돈이고 공허라니까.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내 자신을 완전히 나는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다. 그리스도가 사신다. 그걸 인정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자꾸 부활하지 마시고 죽었다 해놓고 막 틈틈이 살아나시는데 마지막 날에 살아나야 됩니다. 지금 죽어야 돼요. 이게 잘 안 되는 겁니다. 왜? 워낙 평생 내게 찌들어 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이사야 9장 2절에 흑암에 행하던 백성이 큰 빛을 보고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던 자들에게 뭐가 비추었다? 빛이 비추었다. 사망의 그늘진 땅에 거주하는 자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에 빛이 비추어지는 줄 알고 있어요. 그 빛이 아니라니까. 후레쉬도요 비추는데 어두운 거 있거든. 배터리가 다 나가면 이게 비추어도 이 빛이 제대로 서치라이트 같은 거 쫙 펴면 그냥 환해지듯이 지금 혼미하게 희미하게 되어버린 빛을 그리스도의 빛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이사야 30장 26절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상처를 싸매시며 그들의 맞은 자리를 고치시는 날에는 달빛은 햇빛 같고 햇빛은 7배가 되어 7날의 빛과 같으리라. 7이라는 말은 완전 숫자거든요. 그러니까 이 땅의 빛이 그리스도의 빛과는 완전히 구별된다는 걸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사야 42장 6절에서 9절에 보니까요, 나 여호와가 의로 너를 불렀은즉 내가 네 손을 잡아 너를 보호하며 너를 세워 백성의 언약과 이방의 빛이 되게 하리니 네가 눈먼 자들의 눈을 밝히며 갇힌 자들을 감옥에서 이끌어내며 흑암에 앉은 자들을 감방에서 나오게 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니 이는 내 이름이라. 나는 내 영광을 다른 자에게 내 찬송을 우상에게 주지 아니하리라. 보라, 전에 예언한 일이 이미 이루어졌나니 이제 내가 새 일을 알리노라. 그 일이 시작되기 전에라도 너희에게 이르노라. 우리는 이미 알게 됐습니다. 모든 족속으로 제자를 삼고 천하만 명에게 복음을 전하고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되는 이 복음이 이 땅을 덮을 때, 복음의 빛, 생명의 빛이 이 땅을 덮을 때 주님이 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거죠. 두 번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원한 생명의 빛 안에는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기 때문에 사실은 그 빛은 모든 흑암운동 공허를 꺾을 수 있는 비밀이 말씀 속에 들어있습니다. 근데 66권의 말씀 안에는 복음도 있고 율법도 있고 다른 교훈적인 내용이 있는데 66권을 기록한 목적이 뭐냐? 요한복음 20장 31절에 오직 이것을 기록한 목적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합니다. 이 생명이 바로 생명의 빛을 말하는 겁니다. 생명의 말씀을 말하는 겁니다. 요한복음 11장 23절에 나흘이 돼서 썩어서 냄새가 나는 나사로를 두고 마르다에게 묻습니다. 네 오라비가 다시 살아나리라. 그러니까 마르다가 교리적인 믿음을 이야기합니다. 예, 마지막 날 부활 때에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교리적인 믿음 말고 지금 살아나리라. 지금입니다. 나중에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지금 은혜로 회복하셔야 돼요. 지금 흑암세를 꺾어버리는 겁니다. 아멘하는 순간에, 말씀을 나의 약속으로 믿는 순간에 그때 답을 줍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주여 그리하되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세상에 오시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줄 내가 믿나이다. 근데 실제 이 고백은 했는데 마르다는 안 믿었다는 거예요. 살아나오는 거 보고 믿었다니까. 그 정도로 연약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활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전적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첫 번째 부활이요, 그 이후부터 우리도 그 부활에 동참하게 되는 거거든요. 요한복음 1장 1절부터 14절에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셔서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다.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할 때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다. 그러면 그가 누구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라는 거예요? 창조주입니다. 창조주의 빛입니다. 이 생명이, 그 안에는 생명이 있는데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둠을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복음을 선포해도, 예수가 그리스도는 복음의, 성경의 복음의 빛을 비추어도 아무나 깨닫지 못합니다. 그래서 비밀입니다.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춘 비밀이에요. 그러면서 뒤에 요한 이야기를 하죠. 세례 요한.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이 모든 사람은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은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하지 아니하였고, 자기 백성들도 영접을 안 했어요. 그 유명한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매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합니다. 결론입니다. 이사야 60장 1절에서 3절에 보니까요, 그래서 우리 보고 일어나라고 말합니다. 빛을 발하라고요. 그러면 앉아있든지 누워있든지 엎어져 있든지 이렇다는 거 아닙니까? 일어나라고 합니다.
왜? 빛을 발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면서 다시 말합니다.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좀 단어가 이상합니다. 나의 빛이 너에게 이르렀다고 안 하고 네 빛이 이르렀다고 말합니다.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으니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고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오니. 지금 영적으로 흑암한 공허가 전 세계를 덮었거든요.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할 것이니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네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할렐루야. 하나님의 광명이라고 표현 안 하고 너의 빛으로 너의 광명으로 나온다고 말합니다. 즉 하나님의 빛이 우리 안에 왔기 때문에. 할렐루야. 나의 빛이 된 거예요. 성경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 되듯이 그 빛이 나의 빛이 된 거라니까요. 빛이 되려고 하지만 우리는 원래가 근성이 빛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소금이 될 수 있는 사람이 아니라니까. 근데 소금의 실체, 빛의 실체가 우리 안에 거했기 때문에 나의 빛이고 나의 소금이에요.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얼마나 놀라운 얘기입니까? 우리가 빛이라고 말합니다. 말이 안 되세요. 내가 무슨 빛이야? 내가 무슨 소금이야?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성경의 복음이 나의 복음이다 되는 순간 나의 복음으로 역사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그 모든 것을 사람에게 비추어 줄 참빛을 우리 마음에 비추으셨다. 그래서 어둠 속에 있는 사람들에게 비추는 참빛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레미야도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예레미야 4장 22절 23절에 내 백성은 나를 알지 못하고 우준한 자여 지각이 없는 미련한 자식이다. 내가 땅을 본즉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늘을 우러러 본즉 거기 빛이 없다. 혼돈 가운데 빛이 있으라고 명령한 그분이 이제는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에게 명령하고 계십니다. 내 말을 네 입에 두었으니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무엇을 명령하든지 이 생명의 빛의 말씀을 선포해라. 태초에 있었던 그 영원한 말씀이 이제는 우리 가운데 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1절에서 2절에 보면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에 관하여는 우리가 들은 바요 눈으로 본 바요 주목하고 우리 손으로 만진 바라. 태초부터 있는 생명의 말씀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이 생명이 나타내신 바 된지라. 이 영원한 생명을 우리가 보았고 증거하여 너희에게 전하노니 이는 아버지와 함께 계시다가 우리에게 나타나셨다. 그래서 요한일서 1장 4절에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로 우리의 기쁨이 충만케 하려고 태초에 계셨던 그 말씀이 이제는 우리에게 임한 겁니다. 죄의 본질이 뭡니까? 성경의 복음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치 않는 것. 아담과 하와가 이 하나님의 말씀을 정확하게 알지 못했고 믿지 못했기 때문에 불순종하게 된 것이고 그게 죄의 시작입니다. 그 죄 때문에 하나님과 단절됐고 하나님과 단절되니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의 빛을 비추어도 그 빛 가운데로 나오지 못하는 상태가 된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직접 사람의 몸을 입고 와서 십자가의 죽음과 부활로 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을 깨달을 수 있도록 십자가에서 단번에 영원히 사탄의 세력을 박살내고 죄와 저주를 해방시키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버린 겁니다. 그래서 사탄 문제를 해결하신 참된 왕, 죄와 저주를 해방시키는 참제사장, 하나님을 단번에 영원히 만나게 만드는 참 선지자를 합해서 그리스도 메시아라고 합니다. 예수를 나의 그리스도로 믿는 순간 예수님이 내 안에서 생명의 빛을 발하시고 생명의 말씀을 내 입을 통해서 선포케 만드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더 이상 마귀에게 종노릇하지 않고 하나님의 뜻만을 위해 자기를 위해 살지 않고 빛 대신 그리스도만을 위해 살 수밖에 없는 거죠. 특히 골로새서 1장 6절에 보니까 이 복음이 이미 너희에게 이르매 너희가 듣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부터 온 천하에서도 열매를 맺는 거예요. 아니, 나는 들었는데, 많이 들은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정말로 나의 복음으로 나의 은혜로 깨닫는 날부터 열매가 맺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계시록 22장 1절에 5절에 보니까 천국을 묘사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또 그가 수정같이 맑은 생명수의 강을 내게 보이시니 하나님과 및 어린 양의 보좌로부터 나와서 길 가운데로 흐르더라. 강 좌우에 생명나무가 있어 12가지 열매를 맺되 달마다 그 열매를 맺고, 에덴 동산에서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었는데 천국에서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없애버리고 생명나무를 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과 그 어린 양의 보좌가 그 가운데 있으리니 그의 종들이 그를 섬기며 그의 얼굴을 볼 터이요 그의 이름도 그들의 이마에 있으리라. 그러면서 중요한 말씀이 나옵니다. 다시 밤이 없겠고 등불과 햇볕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빛이심이라. 그들이 세세토록 왕노릇하리라. 할렐루야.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자에게는 밤이 없답니다. 이건 날밤 새라 이 말이 아닙니다. 어둠이 없다는 겁니다. 어둠에 가는데 거기는 낮이 되는 것이고 어둠으로 가는데 거기는 빛이 충만하게 되어버리기 때문에 어둠이 없답니다. 다시는 밤이 없겠고 등불도 햇빛도 필요 없다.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치겠다. 할렐루야. 그 약속대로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8장 12절에 나는 세상의 빛이니 나를 따르는 자는 어둠에 다니지 아니하고 생명의 빛을 얻으리라. 그러면서 요한복음 9장 5절에 재밌는 말씀을 합니다. 내가 세상에 있는 동안엔 세상의 빛이다. 예수님이 육신을 입고 있는 동안에는 세상의 빛이지만 예수님이 승천하고 성령으로 우리 안에 거하는 순간부터 마태복음 5장 14절 16절에 너희가 이제는 세상의 빛이다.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우지 못하리라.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추듯이 여러분들 가문에, 여러분들 지역에, 대한민국에 200개 나라와 2000개가 넘는 미전도 부족 국가에 이같이 너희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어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만들어라.
착한 행실이 뭡니까? 뭐 옷 벗어주고 윤리도덕 아닙니다. 지난번에도 제가 미국에 말씀드렸잖아요. 목마른 사람들에게 물 퍼주고 우물 퍼주는 것도 좋지만 그거는 잠시 다시 목마릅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냐는 영생수의 복음을 전해줘야 되고, 겉옷을 줘본들 잠시 해결은 되겠지만 그리스도로 옷 입도록 도와야 되고, 빵을 주는 것도 좋지만 생명의 떡 말씀을 전해주는 것이 가장 착한 행실이에요. 단번에 영혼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는 것보다 더 착한 행실은 없습니다. 과거, 현재, 미래 모든 죄와 저주에서 해방되도록 돕는 것보다 착한 행실은 없습니다. 일평생 사단에게 매여 종노릇하는 자들을 해방되고 승리케 하는 것보다 착한 행실은 없다. 결국은 착한 행실은 생명운동, 말씀운동, 제자운동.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영원한 생명의 빛, 생명의 말씀을 증언하는 것보다 더 착한 일은 없어요. 저와 여러분들은 이것 때문에 모였고 이것 때문에 우리가 예배드립니다. 영원한 생명의 빛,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여러분들에게 흘러넘쳐서 여러분들이 가는 곳곳마다 이 생명의 빛이, 생명의 말씀이 날마다 밝게 증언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원한 생명의 빛, 영원한 생명의 말씀이 있으라는 이 선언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나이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천하의 구원 얻을 다른 이름이 없습니다라는 원색의 복음이 증언되는 것이 이 영원한 생명의 빛을 비추는 것이며 영원한 생명의 말씀을 증언하는 것인 줄을 믿습니다. 우리 입을 통해서 변질되거나 섞인 복음이 아닌, 섞인 빛깔이 아닌 원색적인 생명의 빛을 발하며 원색적인 생명의 말씀을 증언하는데 우리의 남은 생을 온전히 드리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승리하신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다 같이 찬송가 502장입니다. 빛의 사자들이여.